네, 안녕하세요, 비콘입니다. 네, 제가 요번에 해볼 게임은 헌트 더 하우스라는 게임인데요. 지금 아직 안 해봐서 모르겠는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딴딴딴딴딴딴딴딴. 네, 이렇게 만들어주시면 music은 이분이 만드셨고요. 테스트도 있고, Thanks. 뭐야 이게? We begin at the stroke of midnight. Tonight will be the night of a hunting. 움직이는 법을 가르쳐주네? 뭐야요? New ghost can process object with his soul. 그의 영혼이라고? 어떻게 들어가 이게? 아, 스페이스바 하면 들어가지구네. 오, 뭐야? 오이? 오, 또 다른 스페이스바를 찾아보라고? 오, 뭐야? 나올 수 있네? 둔둔둔둔. 뭐야, 빙의했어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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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무서워? 야! 어? 하하하하. 야. 안녕. 어이, 뭐야 이거 상자. 상자, 상자. People, 뭐 저 사람들을 쫓아내는 건가? 쫓아내야겠구만. 내 집이야, 나가! 안 되겠구만. 안 나가 이래도? 너 안 되겠구만. 빙의할 수 있는 거 뭐 없나? 야! 야, 이거 걷는 거밖에 없어? 야, 뭐, 안 나가, 나가, 내 집이야, 나가. 난 유령이다. Hi, hi. 야, 야, 빙의하는 거 재밌다, 이거. 안녕하세요.
구경하고 간대? 야! 어우씨. 오! 오! 날아다녀 막. 일단 사람 있는 곳으로 가죠. 여기 사람 제일 많구만. 곰, 곰. 곰 좋다, 곰. 어이? 야, 이거 귀엽잖아. 아, 나 귀여운 거 말고. 야, 좋아. 다른 거 없나? 널 놀래켜주지. 오, 이거 의자들 막 날라다녀. 야, 이거 보고 안 놀래? 얘들아. 마술 쇼인 줄 아나 본데? 곰. 곰이다, 곰. 오, 야, 좀, 이번에 좀 다른 거 생겼다. 야, 이거에 놀래냐. 오, 사람 수 줄었다. 점점 저걸 다 줄여야 하나 보네. 그렇다면, 얘 뭐야, 이거. 컵은 아무 효과가 없구만. 예. 접시 들어가서 깨져야겠다. 친구야, 여기 왜 들어왔어? 여기 왜 왔냐고! 여기서 뭐해? 어때? 침대 위에 괴물이라고 들어봤니? 이야기를 나눠? 야, 얘 좀 봐봐. 날 좀 보소. 날 좀 봐줘, 얘들아. 야, 꼬맹이. 너 날 재밌는 눈으로 쳐다보는데. 아, 이것도 내 집에서 안 나가? 나가! 나가란 말이야. 이거 좋다. 야! 야, 여기로 와볼래, 친구야? 오, 좋아. 오, 야, 이거 좀 무섭다. 안녕하세요, 아줌마. 좋아, 이렇게 쫓아낸 다음에. 너 뭐야, 고양이? 고양이 빙의 안 되네?
오! 오! 방금 무섭다. 이거 좀 무서운데? 우와, 야, 이거 신기한 게 많네. 아, 이거 귀엽잖아, 이건. 이것도 귀여운데? 랄랄랄라. 오버 액션이요. 좋아. 의자, 의자, 의자. 안 나가? 친구야, 뒤를 봐줄래? 그렇지. 칼 꽂히는 거 뭐야, 이거? 이 아저씨가 이게 뭐? 나가, 나가. 내 집에서 당장나가. 나가, 내 집에서 당장나가. 나가. 안 나가? 자, 15명이 남았거든요. 15명 놀러와. 이런 거야 안 놀래? 아, 이게 최고봉인데. 나가라고! 와우! 오, 장난 아니야, 이거 방금. 오, 좋아. 뭐 없나? 얘는 왜 약해? 그렇지, 그렇지. 세게, 세게, 세게 날려! 오, 좋아! 우후! 이 무서움 정도면 나가겠지. 그래도 안 나가나. 친구야. 나가! 나가! 밖으로 나가라니까, 이게. 안녕, 아저씨? 나가지 않아줄래? 왜 열로 와요? 놀래켜드릴까? 넌 왜 일로 와? 이거 보고 안 놀래? 이것들이 안 나가? 나가 임마! 그렇지. 7명 남았죠? 이것들 강심장이요.
아. 옆으로 가? 너 내려가냐? 놀러와. 너부터 없애야지. 이거 뭐야 이건? 아, 이게 키가 있구나 이게. 야, 빨리 좀 나가. 아. 나가라 친구야. 울려 울려 울려. 나가 나가. 내 집에서 당장나가. 나가. 그렇지. 잘 가세요 손님. 5명이 남았는데. 아이, 이게 안 무서워? 오잉 강심. 야, 뭐야 얘. 뭐하는 친구지 이거? 그렇지! 내려와 내려와. 너만 일단 너부터 보내야겠어. 음악이 있군. 대화를 나누지 마 친구. 절로 가 친구야. 나랑 친구하자. 네가 이렇게 안 놀랄 줄은 나도 몰랐어. 칼 꽂힐래? 일로와. 자, 이렇게 곰으로 놀래킨 다음에 여러 개로 놀래키죠. 빨리 가, 빨리 가. 너 임마 집 가. 아이, 손님 2명 남았네. 손님. 얘 좀 강적이야. 내려와? 왜 내려와? 집 가, 집 가. 그럼 소리 지르지 말고. 일단 얘는 비명 질렀기 때문에 집을 갈 겁니다. 아, 이 친구 이거 강적인데 이거. 가시, 가시.
빨리 가, 빨리 가. 집에 가라. 네, 안전한 귀갓길 되십시오. 딴, 딴. 아. 다 보냈다. 어? 뭐야? 끝이야? 왜이래 이거? 여기서 끝났나? 왜 이래? 이거 렉 먹었나? 네, 여튼 끝났나봐요. 네, 이렇게 30명을 집에서 쫓아내는 건데, 뭐 쉽게, 아니 쉽게는 아니고 어렵게 끝냈네요. 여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구독하기 해주세요. 이만 뿅!